보통 회사들은 성장 엔진이 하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바이오 기업은요, 아주 특별하게도 엔진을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의학계의 아주 어려운 숙제들을 풀기 위해서 말이죠. 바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우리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나요? 뉴스에서는 막 획기적인 신약이 나왔다고 하는데 왜 정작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는 그렇게 오래 걸리고 또 대부분은 중간에 사라져버리는 걸까요? 실제로 신약의 90%가 임상시험 단계에서 실패한다고 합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동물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죠. 수십 년 동안 신약을 개발할 때 동물한테 먼저 실험을 해왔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 몸에서 어떻게 반응할지를 완벽하게 예측하지 못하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 이 예측의 실패라는 엄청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시장이 지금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오래된 숙제를 풀 열쇠는 뭘까요? 네, 바로 미니 장기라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오가노이드라고 부르는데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말 그대로 실험실에서 키운 미니 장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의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예를 들면 아주 작은 위, 작은 간, 작은 장을 만드는 거죠. 모양만 비슷한 게 아니라 실제 기능까지 거의 똑같이 해내는 정말 놀라운 기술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요. 예전에는 그냥 평평한 접시에 세포를 얇게 펴서 키웠거든요. 이건 뭐랄까, 사람의 사진을 보고 사람을 연구하는 거랑 비슷해요. 2차원이죠. 근데 오가노이드는 실제 우리 장기처럼 3차원 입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사람 모형, 아니 거의 축소판 사람을 놓고 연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 차원의 차이가 약물 반응을 예측하는 정확도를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여주는 핵심 혁신인 거죠.
자, 바로 이 엄청난 오가노이드 기술을 가지고 오늘 주인공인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정말 똑똑한 전략을 하나 세웁니다. 그게 바로 두 개의 성장 엔진 전략이에요.
이게 그냥 과학 이야기에서 그치지 않아요. 사실 바이오 기업들이 신약 하나 개발하려면 돈은 엄청나게 들어가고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성공 확률은 낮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죽음의 계곡을 넘지 못하고 사라지거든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아주 기가 막힌 사업 모델을 설계한 겁니다.
회사의 핵심 전략이 바로 이 표 한 장에 다 들어 있습니다. 보세요. 엔진이 두 개죠? 첫 번째 엔진 오디세이는 리스크는 낮추고 지금 당장 돈을 버는, 말하자면 안전한 투자 같은 거고요. 두 번째 엔진 아톰은 리스크는 엄청 높지만 성공하면 세상을 바꿀, 그야말로 문샷, 달을 향해 쏘는 담대한 도전인 셈이죠. 이 두 엔진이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회사를 움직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엔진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바로 오디세이 플랫폼입니다. 이 엔진의 미션은 아주 명확해요. 지금 당장 회사를 위한 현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오디세이 플랫폼이 뭐냐면요. 다른 제약사나 화장품 회사들이 우리 신제품 좀 테스트해주세요 하면 오가노이드를 이용해서 그 약이나 화장품이 안전한지 효과는 있는지 대신 평가해주는 서비스예요. 일종의 오가노이드 용역 사업인 거죠. 특히 요즘 전 세계적으로 동물 실험을 점점 금지하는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서비스를 찾는 곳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출시 3년 만에 매출이 10배나 뛰었다고 하네요.
결국 이 첫 번째 엔진은 열심히 돈을 벌어서 회사가 더 크고 위험한 꿈, 즉 두 번째 엔진에 도전할 수 있도록 총알을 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일종의 든든한 자금줄이자 재정적인 안전망인 셈이죠.
자, 이제 이 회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두 번째 엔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담대한 도전 아톰 플랫폼입니다. 진짜 세상을 바꿀 만한 잠재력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아톰 플랫폼은요, 리스크는 훨씬 높아요. 하지만 성공만 한다면 그 보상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왜냐하면 목표 자체가 달라요. 그냥 증상을 좀 가라앉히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망가진 우리 몸의 조직을 재생시켜서 병의 완치를 노리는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크론병이나 베체트병처럼 정말 고치기 힘든 난치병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치료하느냐? 방식이 정말 대담해요. 먼저 환자 본인의 세포로 미니장, 오가노이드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내시경으로 장 속에 들어가서 헐어있는 부분, 즉 궤양에다가 이 미니장을 직접 착 하고 뿌려주는 겁니다. 그럼 그 오가노이드가 씨앗처럼 자라서 손상된 장점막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말 궁금하죠. 기존의 모든 치료를 다 해봤는데도 효과가 없었던 정말 절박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초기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이 ATTOMC 치료를 받고 궤양이 치유된 비율이 무려 75%에 달했습니다.
근데 이 75%라는 숫자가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이 연구에 참여한 분들이 어떤 분들이었냐면 정말 더 이상 쓸 약이 없어서 마지막 희망 하나만 붙잡고 오신 분들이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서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다는 건 정말 엄청나게 주목할 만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엄청난 가능성 뒤에는 그만큼의 위험도 따르겠죠. 이 회사는 지금 위대한 약속과 엄청난 위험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부터 그 현실을 한번 냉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회사의 재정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혁신에 드는 비용이죠. 보시다시피 2026년까지는 계속 돈을 쓰면서 적자가 예상돼요. 그리고 2027년에 드디어 흑자로 돌아선다는 게 회사의 계획인데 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어야만 하는 정말 빡빡한 시간표 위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해볼까요? 상장으로 확보한 자금과 지금 돈 쓰는 속도를 계산해보면 이 회사가 버틸 수 있는 시간, 이걸 cash runway라고 하는데요. 이게 약 2년 정도 남았습니다. 이 2년 안에 뭔가 확실한 성과를 보여줘야만 하는 거죠. 말 그대로 생존의 시계가 똑딱똑딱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의 성공을 믿는 사람들은 뭘 보고 투자할까요? 긍정적인 측면, 즉 bull case를 한번 보죠. 일단 두 개의 엔진 전략 자체가 너무나 혁신적이고요. 동물 실험 금지라는 전 세계적인 흐름이 이 회사한테는 엄청난 순풍이 되고 있죠. 정부 지원도 든든하고 무엇보다 아까 보셨던 초기 임상 데이터가 정말 희망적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반대편 시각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측면, 즉 bear case인데요. 우선 동종업계 다른 회사들에 비해 기업 가치가 좀 높게 평가되어 있다는 부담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약 2년이라는 빠듯한 자금 상황도 큰 압박이죠. 그리고 모든 신약 개발이 그렇듯 초기 결과가 나중에 대규모 임상에서도 똑같이 나오리란 보장은 없고요. 그런데 어쩌면 가장 큰 위협은 회사 외부에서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장 크고 또 장기적인 리스크로 꼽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바로 특허 문제인데요. 세계적인 거대 제약사인 머크가 오가노이드 기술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 특허들을 많이 가진 회사를 인수해버렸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나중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커졌을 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같은 거대한 특허 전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신호입니다.